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굿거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 첫 번째 시간에서는 굿거리 도입 부분을 배웠었는데 두 번째 시간에서도 그 첫 번째 시간에 배운 도입을 다시 한 번 더 짚어보면서 마지막 가락을 배우는 시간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출발! 그럼 첫 번째 시간에서 했던 굿거리 한번 연주해볼까요? 준비 시작! 얼쑤! 좋다! 좋습니다. 첫 번째 디테일은 따를 기닥으로 바꾸는 겁니다. 기닥 한번 연주해볼까요? 세세하게 살펴보면 열채 잡은 손 엄지와 검지에는 힘을 주고 나머지 세 손가락에는 힘을 풀어서 요렇게 해서 엄지의 힘으로 다, 다, 다 이렇게 튕겨주는 겁니다. 그게 기 혹은 다. 한번 연주해보면 여기서 앞에 있는 엄지의 손을 풀어준 다음 잡은 다음에 따의 타법으로 잡아주면 기닥이 됩니다. 한번 해보면요. 튕기고 잡고 튕기고 잡고 그 간격을 좁혀주면 됩니다. 한번 좁혀볼게요. 좋습니다. 그럼 이 기닥을 가락에 응용해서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 가락 쿵쿵 따구 쿵쿵 따구 쿵쿵 따구 쿵 기닥. 저희 총 두 번 하죠? 두 번 연주해 볼게요. 준비 시작! 엣, 다음 가락 덩, 둘, 셋, 덩, 둘, 셋, 덩, 둘, 덩, 얼쑤. 여기 있는 둘, 셋 부분에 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조금 더 깔끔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얼쑤! 둘에는 치지 않고 셋에 치는 겁니다. 덩, 셋, 셋, 덩, 다, 덩, 다, 덩, 다, 덩, 얼쑤. 마지막 덩, 덩 사이에만 다를 넣어주면 덩, 다, 덩, 다, 덩, 다, 덩, 얼쑤. 연주해볼까요? 얼쑤. 다음 좋다 가락인 덩, 덩, 다, 덩, 덩, 다, 덩, 다, 덩, 좋다. 이렇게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좋다. 그럼 얼쑤랑 좋다 부분 연결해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얼쑤! 좋다. 다음 덩에 덩에 덩 덩 따쿵 쿵 따구궁 덩. 요 가락은 아직 덩, 더, 궁, 따쿵, 궁, 따구, 궁, 덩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를 빼고 원래 본 가락 그대로 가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쿵, 궁, 따구궁 여기서부터 기닥 응용, 그 다음에 덩, 다, 덩, 다, 다 혹은 기라고 하는 여기 앞머리로 콕 찍어주는 거, 이 타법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배운 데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얼쑤! 좋다! 좋습니다. 다음 가락 덩, 둘, 셋, 터르르르르르 따, 쿵, 따, 구궁, 기닥.
여기서도 기닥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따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기닥이 편하신 분들은 덩, 둘, 셋, 터르르르 하고 나서 오는 따에 기닥 타법으로 바꿔주셔서 연주를 하시는 것도 좋은 연주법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러면 기닥을 두 번 넣어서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둘, 셋! 다시 한 번 더. 둘, 셋! 여기까지가 마지막 가락입니다. 여기 더르르르르르 부분은 양손을 같이 한 번에 터르르르르르 하고 연주를 해주시면 되는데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더. 빠르게. 여기서 따를 먼저 궁보다 빠르게 연주해보면요. 이거를 빠르게 연주하면 한 번 더, 한 번 더. 그러면 덩, 둘, 셋, 터르르르르르 따, 쿵, 따, 쿵, 기다 해볼게요. 둘, 셋. 그러면 전체 한번 도입 연주해볼까요? 준비, 시작! 얼쑤! 좋다! 덩, 둘, 셋! 제가 방금 연주한 가락 덩, 에, 덩, 에, 덩, 더, 궁, 따, 쿵, 궁, 따, 구, 궁, 덩. 마지막에서 두 번째 가락이죠. 이 부분에 엣이 들어가는 부분에 제가 다를 넣어봤는데 가능하시다면 다를 넣어서 연주하시는 게 조금 더 풍성하게 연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준비 시작!
얼쑤! 좋다! 둘, 셋! 여러분, 그럼 다음 굿거리 세 번째 시간에서 만나요. 안녕!